바로 이거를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나드레입니다. 자, 오랜만에 슈링클스를 가지고 왔는데 이걸로 사실 팔찌를 만들려고 하다가 크기가 너무 작아요. 그래서 그냥 반지로 만들어서 우정증표처럼 사용할 수 있도록 해볼게요. 제가 가지고 있는 슈링클스는 가로 세로가 13 정도에 10 정도의 크기예요. 그래서 이거를 한번 구워봤는데 이렇게 작아졌습니다. 분명히 제가 센티미터를 표시했는데 구워진 후에 재니까 5.7cm로 확 줄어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걸로 반지를 만들 때 줄자 없는 분들을 위해 운동화 끈을 가지고 왔어요. 원하시는 손가락에 이렇게 한번 둘러봅니다. 딱 재보면 손가락을 완전히 다 감싸주지는 못할 것 같아요. 손가락 얇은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완전히 끼워지진 않고 밑에 한 면이 뚫려 있는 반지를 만들 겁니다. 슈링클스의 길이는 긴 면을 그냥 다 쓰기로 하고 두께는 여기에서 원하시는 대로 정하면 됩니다. 2cm도 예쁠 것 같고요. 3cm도 예쁠 것 같네요. 그러면 2cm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2cm만큼 그려준 후에 가위를 이용해서 잘라주세요. 자, 이렇게 길게 잘 잘라줬으면 동그랗게 모서리를 다듬어주세요. 자, 이렇게 모서리도 잘 잘라주었으면 꽃을 그려볼게요. 그냥 손이 가는 대로 막 그냥 막 그리는 겁니다. <laughs> 보이시나요? 좀 약간 좀 뭔가 어설픈 느낌의 꽃인데 꽃을 가득 채워주세요. 자, 이렇게 꽃반지를 그림까지는 다 그려줬어요. 이거를 오븐이나 힛툴로 굽자마자 얼른 장갑 낀 손으로 이렇게 매니큐어 손잡이 부분처럼 동그란 곳에 붙잡고 굽기까지 이렇게 성형을 해줘야 됩니다. 잘 붙잡아줘야 그렇게 모양이 굳어서 손가락에 끼는 반지가 될 수 있겠죠? 몇 개 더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. 짠! 오븐으로 왔습니다. 오븐에다가 슈링클스를 구워줄 텐데요. 이거를 이런 나무젓가락이나 면장갑 두툼한 걸 이용해서 데이지 않도록 안전에 유의하면서 구워주세요. 그리고 꺼내면 꺼내자마자 이렇게 꽉 잡아줄 거예요. 잡아줄 때도 역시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이렇게 짜투리 원단을 4겹 겹쳐서 여기다가 대고 이렇게 말아줄 거예요. 한번 구워보도록 하죠. 한번 가열을 한 오븐이고요. 살짝 넣어서 구워줍니다.
오그라든다. 오글오글오글. 여기까지인 걸로 꺼내볼게요. 바로 이거를 이렇게 있습니다. 이게 한순간에 확 굳어버려가지고요. 이거 뭐 어떻게 할 새도 없이 팍 부러졌어요. 힘주려니까 지금 뜨끈뜨끈한데도 부러졌네. 오그라든다. 꼬물락 꼬물락. 조금씩 작아지기 시작했어요. 아주 뜨겁게 갈궈가지고 한순간에 확 접어버리겠습니다. 절대로 절대로 아까 같은 일은 <laughs> 일어나지 않도록 다 된 것 같고요. 아, 됐다. 이렇게 슈링클스는 반지의 형태로 완성이 되었습니다. 남은 애들도 얼른 구워줄게요. 오, 다이아 반지. 오, 삐약이 오글오글. 삐약이 반지도 하나가 완성이 됐어요. 자, 이렇게 슈링클스들을 구워봤는데 하나는 깨졌지만 <laughs> 이건 다시 구워봤자 깨져있기 때문에 붙이기도 좀 뭐하고 한번 떨어졌던 거는 붙여도 잘 깨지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그냥 버리는 걸로 하고요. 4개의 반지를 만들었습니다. 이거를 이렇게 두면 여기 단면에 색연필이 칠해져 있는 부분은 지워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매니큐어나 아니면 바니쉬 같은 걸로 마무리해주시면 좋습니다. 너무 많이 문지르면 아시죠? 벗겨지기 쉬우니까요. 칠을 최소한만 해서 이렇게 해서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한두 시간 말려보도록 할게요. 반지를 껴볼까요? 짠! 하트 반지! 하트 반지! 예쁜 병아리! 병아리 똥까지 너무 귀여운 것 같습니다. 제 손가락에 난 털은 보지 마세요. 털은 미의 상징이니까. <laughs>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. 삐약! 삐약! 그리고 다이아 반지. 다이아몬드가 떠! 꽃반지 끼고, 하트 반지 끼고, 병아리 끼고, 다이아까지. 짠! 아, 이거 너무 아쉬운데? 이렇게 손가락 5개 다 끼면 욕심쟁이 반지까지 되는 효과가 짜잔! 친구들이랑 우정 반지 하셔도 좋고 커플 반지 혹은 선물 반지 기타 등등 원하시는 반지 예쁘게 슈링클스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